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배틀그라운드가 업데이트가 됐죠. 패치노트를 먼저 한번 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또 신기하죠? 에이알, 디엠알 일부 샷건에도 부착할 수 있습니다. 수직 수평 십 퍼센트인데 사격 제어가 플러스 오십 퍼센트. 약간 보정기랑 또 다른 느낌이네. 근데 이게 써봐야 알 것 같아. 생긴 건 이래 생겼어요. 커다란 대물저격총에 들어가게 생겼는데? 첫맛을 보자. 어? 아니 이거 어? 어 화면이 안 흔들린다. 보정기 써볼게요. 어 그치? 화면에 이 잔 진동이 없다. 요놈 맛있다. 잠시 디엠알에 달아. 디엠알에 달면 이거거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써보겠습니다. 오! 아니 이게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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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 뭐야? 드라구노프 어떤데? 그냥 보정기는 약간 이렇게 퐁퐁 튀는 느낌이면 제동기는 통통통통통통. 어, 이거 다르다. 화면 일정하게 튀는 거. 뭔가 정돈된 느낌. 느낌을 느껴보세요. 조금 너무 가깝긴 한데. 아니 이거 야, 나를 지지구팔로 만들어버려. 구팔님 미쳤는데요. 이게 베릴 들어봐. 안되겠다. 그냥 보정기랑. 그렇지. 그리고 이렇게 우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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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이면 제동기. 어? 왜 느꼈어 방금? 화면이 멈추는 거? 어, 이거 뭐냐? 버그 아니야? 야, 이거 뭐냐? 야, 보정기보다 좋으면 어떡해? 그리고 홀로그램. What? 조준 속도 증가. 약간 엄지 그립의 역할을 하는 거구만. 거기다 신규 조준점 추가. 자, 홀로랑 에도 차이. 홀로, 홀로, 홀로. Red dot, red dot, red dot. 오! 달라. 어그의 홀로의 엄지? <laughs> 우와! 오, 베릴의 엄지? 우와! 개빨! <laughs> 요놈 괜찮을지도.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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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거의 누르자마자다 이거. 근데 안전빵으로 가겠다. 홀로의 수직의 제동기가 맞는 거야. 사실상 이게 옛날에 대격변 반동 패치 느낌으로다가 이번엔 반동 패치 엄청 세게 들어간 거네. 사실상 반동 싹 너프라고 보는 게, 이러면은 보정기 말고 이거를 찾으러 가지 않을까. 중량형 개머리판 엠이사구 장인분들도 어? 반동 제어 추가? 이거 참 입맛이 싹 돌지도? 그리고 아, 장인이 안녕하세요.
아, 블루님 안녕하세요.
이건가? 이거 업그레이드 이번 킬 이펙트 좀 어때요? 나 못 봐가지고.
아, 저도 아직 안 봤습니다. 일부러 같이 보려고.
오, 이야. <laughs> 야, 이거 뭐냐 이거.
<laughs>
어, 약간 엠이사 느낌으로다가. 아, 보라 색깔 뭐야? 야, 보라 색깔 진짜 이쁜데? 근데 이거 모베에서 분명히 본 것 같... 이거 사실상 국내 최초, 아니 전국 전 세계 최초 일 호 매물 아닙니까?
백사십만 원 쓴 것 같아요.
What?
<laughs>
이것이 백사십만 원. <laughs> 흠. 오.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그대로라니까요. 이거 바뀐 게 없어.
이게 섭섭하겠다 이거는. 자, 이제 킬 이펙트 볼 시간이에요. 자, 갑시다.
갑니다.
보자 보자.
<laughs>
어, 뭐, 뭐 어떻게 돼?
어,
확기를 때려야 되나봐. 확기를 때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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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사람한테는 안 보이는데요? 내 다발이 백사십만 원.
에이, 뭔 소리예요.
<laughs> 어? 잠시만, 나도 이게 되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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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
나 왜 됨? 어어어 어어어어.
아 근데 이거
<laughs> 어때요? 백사십만 원 쓰셨는데.
아니요, 이 스킨 안 쓰려고요. <laughs>
또 이제 하늘이 또 이제 첫 회는 또 오십 퍼센트 할인율 보이죠. 또 이제 신이 있다면 하늘이 또 도와주지 않을까. 한 번만. 또 이제 세상이 또 이제 파트너의 그 기운이라. 그렇지, 이거지. 어, 하나만 그냥 어, 싹 그냥 어, 아 자리 좋다. 나 여기랑 여기 뜨면은 거의 한 팔십 퍼센트 확률로 뜨기 때문에. What? <laughs> Yes! 이거지. 그래, 람보르기니 때 솔직히 억까 좀 했잖아. 아 근데 여기 확률 좋은데요? 영 점 구 퍼센트. 어, 여기도 아예 메타가 바뀌었네. 보면은 베릴에 제동기에.
어? 어, 아, 우와, 뭐야, 와, 씨.
오,
와. 야, 그, 너 제동기 아직 안 써봤지?
아, 나 안 써봤어. 어때 어때?
야, 칠 탄 전용이야.
미쳤어?
베릴 써봐.
베릴용이야?
무조건 베릴에 바꿔 써봐.
아, 무조건 베릴. 잠시만. 막판 치킨 시 킬 일 등 십만 치즈랍니다.
나 이거 첫 판인데요.
나 엠포 구 레벨이야, 구 레벨. 십까지 갈 돈이 없어.
십이 뭔데?
십이 킬 이펙트.
킬, 어, 킬 이펙트가 제일 중요한 거 아니야?
내가 킬 일 등에서 십만 원 받으면 좀 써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내가 꼭 십만 원 먹게 해줄게. 걱정하지 마.
너가 먹을 것 같은데?
그럼 그럼 당연히 내가 먹.
내 눈으로 보기에는 일단 킬 이펙트 빼고 다 있는 거라 완전체라고 보면 돼.
그럼 완전체가 아니잖아. 아니 지금 햄버거에 패티가 없는데 그게 어떻게 완전체냐고.
아니야. 아니야! 이건 무시하는 거야, 너.
응? 아니 비건이셔?
그래, 나 채식주의자 오늘부터 일 일차야.
아 왕구 채식주의자셨어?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 또 바뀐 거 뭐 있어?
몰랐는데 베릴이 이게 화면 흔들림이 엄청 심했던 거야.
이게구만 이거구만.
에이스도 느껴져. 칠 탄이라.
어?
그냥 홀로그램이 안 움직여.
야 왜 에스엠지 같냐 이거?
그 빼고 써봐. 빼고 쓰면은 홀로그램이 겁나 흔들리거든?
어 뭐야?
근데 제동기가 잡아주니까 그냥 화면이 깔끔해.
어 베릴이다. 써봐야지. 베릴이 다르다는 거지. 써봐. 어? 아, 이게 뭐야? 어? 야 이거 이상하다. 왜 어그 됐냐 얘가 총이? 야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베릴은 어려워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미래 생각하고 만든 거 맞아?
<laughs> 미래 생각하고?
미래?
사실상 반동 격변 패치 그런 느낌이잖아 이 정도면.
사 번 쪽 갈까요? 에스더, 스더 형이 있는데?
What? 진짜요?
응, 킬 로그가 에스더인데?
그럼 잡으러 해봐야겠지?
난 세움.
그러면 비벼봐야겠지?
옥상에 있다 여기. 파란핑 옥상.
응?
하긴.
야, 전부 다 제동기 쓰고 있네.
차고집을 하나 뺐다.
차고집 둘.
둘둘둘.
스더 형 기다리고. 이 층에, 이 층에 하나?
바깥에 잡았지?
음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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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층.
어? 바깥에도 안 있었는데?
거든. 그럼 다시 안 봐도 다시 잡은 거.
이거 지금 타볼래? 나가게.
응.
빨리 타봐 얘들아.
야, 다, 담벼락, 담벼락, 담벼락.
아, 야, 안돼 안돼 안돼.
바로 다 살려봐 그냥.
어? 바깥에도 안 있었는데?
그래? 하나 기절? 일 층에 하나 더 기절?
라스트 바깥인 것 같은데?
라스트.
모르겠어.
패턴 까면 되지 않을까?
이거 확킬 확킬 확킬.
사고 신발하는 거 아니야?
어, 핑 누구야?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아 뭐야?
어디 어디?
안에. 아 일 층 안에.
뭐 깐다?
어? 어?
아 어 뭐야?
어?
어?
어? 어? 어? 어?
끝났어, 끝났어.
나 왜 죽음? 야 이상하다. 내가 홀로그램을 줍고 있는 이 상황이 너무 이상해.
음.
내가 홀로그램을 의식해서 줍고 있어.
<laughs>
뭔가 이상해.
뭐 어디 싸울까요?
어디든.
Any, anywhere?
삼 번, 삼 번 올라가? 아니면은
삼 번 올라가서 삼 번에 있다 한 팀.
싸우지 뭐 그러면.
어, 뒤에, 우리 뒤에, 우리 뒤에, 우리 뒤에 다리 건너, 다리 건너.
우리 팀?
핑.
김블루 준비됐니?
어허 준비 완.
야, 멀리 싸워서 뭐해? 베릴 쫙 갈겨줘야지.
리얼 리얼. 준비 완료 준비 완료. 나한테 베릴의 힘을 보여줘. 오케이. 어디요 어디요 보인다.
보이지? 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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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
아 오른쪽. 왼쪽 하나만 잡으면.
내가 볼 때 얘 오늘 영상 못 뽑겠다.
아흠. 아 열심히 해볼게.
손오는 거 못 뽑겠다 오늘. 얘 지금 내가 볼 때 얘도 체력 고갈됐어 지금.
나 촬영하고 와가지고. 옥상 기절.
오케이. 옥상에 하나 더 있다.
더 밀자.
밀어버려.
하나 더. 옥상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있어.
어, 위 하나 더 있어. 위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필. 두 대 맞춰놓음. 근데 반동이 확 줄었네.
기절.
나이스. 아니 뭐지? 드라구노프에도 약간 좀 차이가 있는 것 같기도?
야, 우리 너무 막 가는 거 아니야? 애들 많이 살았는데?
아니 왕구가 가길래.
몰라. 우리 팀이 해주겠지.
알아서 하겠지 우리 팀이.
인정이야.
와 이게? 이게 왜 이러냐? 아니!
이, 이 층이야 지붕이야?
일, 일 층, 일 층, 일 층 여기.
어? 아 뭐야? 아 바로 앞에 있었네? 앞에 파마스야?
어디야?
난간 너머에 파마스였어.
너 일 편지 뒤야?
음.
살려 한번 가봐.
빠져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와! 까비. 여기 이 층. 여기 담벼락 붙었다. Nice. Thank you.
우리 건너가야 돼 도로.
와 로족 로족 위에 있는데?
끝났다.
탑에?
로족 이가 라스트다.
쉽지 않네.
이론상 머리 맞추면 되기는 하는데.
네 명 남았거든? 사 대 사일 수도 있다.
사 대 사일 듯?
그럴 듯?
근데 이거 어차피 킬 더미님 일 등 확정 아니야?
그럼 망고 나도 마실 것 좀.
나, 나 킬 별로 안 한 것 같은데?
어? 어, 나 신경 안 쓰고 있었는데?
아니야. 베링크?
top에 하나, top에 하나, top에 하나. 완전 top.
땡크 줬어.
막루.
Top 내려왔다.
내려갖고.
Thank you.
우리 올라가야 돼.
이거 어떻게 가냐,
하나 기절.
아! 우리 위에?
둘 기절.
카페.
바로 아래 하나.
나이스.
나!
지기지? 어때, 베릴?
이제
뭐야 이거 베릴?
또 왔다.
야 베릴 말이 안 돼. 아 이게 벡터인데 거의?
근데 진짜 말이 안 돼.
아니 이 진짜 에스엠지인데?
에스엠지 됐다니까?
잠시만, 더민 몇 킬이에요?
저 육 킬이요.
와, 뭐야! 나 괜히 살렸어, 김블루.
예!
아, 그냥 죽여버릴걸.
그게 무슨 소리야?
방금 마지막에 김블루가 다 잡았어 근데.
어, 마지막에 세 명 잡았어, 니가.
아니 근데 로족 안에 밑바닥에서 로족 저 탑을 그 베릴로 긁어서 잡더라니까?
된다니까.
네, 근데.
지금 미쳤다니까.
엄지였어 엄지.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엄지 써도 다 잡힌다. 그리고 줌 속도도 겁나 빨라.
팔월 십팔 일 스타필드 하남 모바일 배그 팝업에서 블루블루를 직관할 불몬들 많이 와주세요.
아 이거 유튜브에 공개 안 하려고 했는데 탄 탄 탄 탄 이게 내가 유튜브로는 좋다고 얘기를 안 했거든. 그래서 사람들이 아직 잘 모를 거야. 나 최근에 근데 광고 받은 게 놀랍게도 다 파란색이다.
응.
다 약간 메인 색깔이 파란색이셔.
나도 파랑색인데. 너도 파랑색.
그렇네, 생각해보면 우리 둘 다 파란색이었구나. 근데 내 주식